방탄소년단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BTS의 지민군을 너무 좋아해 지민처럼 성형을 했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에 사는 올리 런던이라는 사람인데요. 올리는 이천십삼 년 한국에서 방탄소년단의 무대를 보고 난 뒤 사랑에 빠졌다고 합니다. 올리의 성형 전 모습과 지민처럼 성형한 현재 모습입니다. 정말 달라지고 한껏 더 젊어진 모습이 보입니다. BTS 지민을 너무 좋아해 꾸준히 성형을 하다 보니 오 년의 수술 기간이 경과했고 쌍꺼풀 수술, 코, 턱 하다 보니 수술 비용은 일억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지민의 얼굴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과 패션도 따라한다고 합니다. 영국 다양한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 나는 인종을 바꾸고 싶은 건 아니지만 최대 우상인 지민과 kpop 스타처럼 보이고 싶다 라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시술과 성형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이란의 이십 대 여자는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안젤리나 졸리를 닮기 위해 성형을 오십 번 넘게 했다고 합니다. 영국 일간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안젤리나 졸리의 광팬인 사하르 타바르 이십이를 소개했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인스타그램에 사하르 타바르는 사진을 올리기 시작했고 무려 사십사만 구천 명이 넘을 정도로 큰 이슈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성형 전 모습과 성형 후 모습입니다. 왜 수술을 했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안젤리나 졸리와 똑같아 보이고 싶어서 몸무게를 사십 킬로그램 감량하고 오십 번의 수술의 결과는 충격적인 것 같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이 사진은 재미로 꾸며낸 가짜 사진으로 밝혀졌습니다. 와트. 눈썰미가 예리한 일부 네티즌들은 이 성형 괴물 사진에서 사진 편집 프로그램 포토샵으로 일부러 일그러뜨린 흔적들을 찾아냈고 이 여성은 해골을 연상케 하는 이 충격적인 사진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다. 타하르는 러시아 매체 스푸트니크의 성형 괴물 사진은 급격한 체중 감량과 성형수술의 결과가 아니라 화장과 컴퓨터 작업의 결과라고 말했다. 이제 자신도 앤젤리나 졸리와 같은 유명세를 얻게 됐다면서도 그저 스스로 재미 삼아 만들었을 뿐 누구와 비슷하게 보이는 것은 내 목표가 아니다고 말했다. 이란 법원이 그녀의 계정에 대한 여러 차례의 신고가 들어온 바 있다며 체포 경위를 밝혔다고 전했다. 현재 그녀의 인스타그램 계정은 접속할 수 없는 상태다. 라차다퐁 프라시씨는 이 년에 걸쳐 삼십여 회 성형한 끝에 원래 얼굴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갖게 됐습니다. 한국 인기 연예인 민호를 동경하던 프라시씨는 온라인 활동용 예명을 민호라고 짓기도 했습니다. 현재 프라시씨는 한국 미남 스타를 연상케 하는 외모로 온라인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프라시씨는 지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삼십만 바트, 약 천만 원을 들여 이마, 코, 턱, 입을 수술했으며 눈과 코 주변에는 주사를 맞았다 고 밝혔습니다. 성형 사실을 당당히 공개한 그는 라차다퐁 프라시드로서 살았을 때는 사랑도 성공도 얻지 못했다. 그래서 전과 다른 내가 되고 싶었다며 몇몇 사람들은 내면의 아름다움이 외모보다 중요하다며 나를 안타까워. 하지만 나는 예전보다 지금이 더 행복하다. 훗날 성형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인이 되고 싶어 성형수술만 십여 번 한 브라질 남성의 사연이 알려졌다. 그 주인공의 이름은 니시샨, 자이언 사진, 이다. 니시샨은 이십칠일, 현지 시각, 브라질 매체 아어비에스티비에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와 살면서 성형수술에 관심을 갖게 됐다며 한국인들이 성형 수술을 하는 것을 보고 결심했다고 성형수술 배경을 설명했다. 그가 성형수술에 들인 비용은 한화로 약 칠천오백만 원에 달한다. 수술을 통해 쌍꺼풀을 없애고 파란 눈동자는 컬러 렌즈 착용으로 대신했다. 니시샤는 한국인의 얼굴을 갖게 되어 기쁘다며 후회는 없지만 더 이상 성형할 생각은 없다고 덧붙였다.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배우인 판빙빙처럼 되기 위해 팔 년 동안 성형수술을 진행한 여성이 있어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중국 광동 심천에서 태어난 허청씨는 열다섯 살 때부터 판빙빙과 같은 얼굴을 갖기 위해 성형수술을 시작했다. 그는 팔 년간 한화로 일억 칠천만 원의 돈이 쏟아부어 판빙빙과 구십 퍼센트 이상 비슷한 얼굴을 갖게 됐다. 허청씨는 얼굴이 똑같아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메이크업과 의상, 심지어 사진의 각도까지 판빙빙을 따라해 웨이보에 게시했다. 모든 게 비슷해지는 탓인지 허청씨의 결혼과 임신 사진이 판빙빙 임신설로 퍼질 정도였다. 허청씨의 남편 역시 판빙빙 남자친구 배우 리천과 닮은 꼴로 성형수술을 진행했다. 성형 전 얼굴과 성형 과정을 공개했습니다. 중국판 안녕하세요에 출연해서 판빙빙처럼 키가 커지고 싶어 다리에 철심을 박아 늘리는 수술도 받고 싶다고 말해 사람들이 경악했다. 엄마는 딸이 성형을 멈추지 않으면 더 이상 안 보겠다고 말함. 우는 어머니를 보고 슬프지 않냐는 출연진의 질문에 자신도 슬프지만 입꼬리 수술로 인해 표정을 지을 수 없다고 말함. 그러다 다시는 성형을 안 하겠다고 약속하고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최근 영국 일간 데일리메일, 더선, 미러 등은 데이비드 베컴을 닮고 싶어 성형을 감행했던 남성의 사연을 전했는데요. 베컴을 닮고 싶어 했던 그가 이번에는 빅토리아 베컴이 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영국 노팅엄셔주 이스트우드에 사는 잭 존슨, 이십이, 은 지난 이천십육 년 디스 모어닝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데이비드 베컴을 너무 좋아해 베컴처럼 되고 싶었다며 성형한 얼굴을 공개했는데요. 그는 베컴 같은 외모가 되기 위해 삼만 삼천 파운드, 약 삼천구백만 원을 들여 여러 번에 걸친 시술과 성형수술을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베컴과는 전혀 닮지 않은 모습이었죠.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당시 돈은 아깝지 않다. 유명해지고 싶다. 고 밝혔던 존슨은 지난 이천십칠 년 집 보증금을 빼 성형에 쏟아 부었는데요.
결국 살던 집에서 쫓겨나 친구나 친척 집을 전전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존슨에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데이비드 베컴은 매력적이지만 이제 나이를 먹고 있다며 그의 부인인 빅토리아 베컴이 되겠다고 마음을 먹은 겁니다. 수술에 필요한 비용 일만 팔천 파운드, 약 이천칠백만 원을 기꺼이 쓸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존슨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빅토리아처럼 되기 위해 성전환 수술을 받을 것이다. 성형 후에는 분명히 그녀와 쌍둥이처럼 되어 있을 것이다. 라며 기대감을 나타냈는데요. 이어 네 살 때부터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해 늘 여자아이들과 놀았다며 여덟 살 때 미국 토크쇼에서 성전환한 트랜스젠더 여성을 보면서 나도 언젠가 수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존슨은 성전환 수술 후 진정한 여성이 되어 이름까지 빅토리아로 바꿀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의 가족과 친구들은 존슨이 행복하면 괜찮다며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입술은 귀 밑까지 찢어져 있고 덧니가 보인다. 금속 열여덟 개를 박은 입술 위로는 호랑이처럼 긴 수염이 자라고 있다. 얼굴은 완전히 문신을 했으며 온몸은 호랑이 무늬로 된 가죽 옷을 입었다. 그 남자는 완전히 고양이로 변신했다. 고양이와 같은 외모를 얻기 위해 이십오 년간 천회에 걸쳐 성형수술을 감행한 사람이 눈길을 끌고 있다고 시애틀타임즈 등 미국 일간지들이 최근 일제히 보도했다. 조슬린은 고양이 성형 중독 등으로 국내 케이비에스 스펀지를 비롯해 해외 언론에 종종 보도돼 왔으며 그녀는 이백만 파운드, 약 사십억 원 이상을 자신의 성형수술에 사용했다. 조슬린은 최소 일곱 번의 리프팅 시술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입술과 뺨, 턱 등에 콜라겐을 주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조슬린 와일드스타인은 억만장자인 전 남편 알렉 와일든스타인이 자신보다 고양이에게 애정을 더 쏟는 것을 보고 고양이를 닮으면 남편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는 착각으로 고양이 얼굴 성형을 처음 하게 됐다. 하지만 남편은 거듭되는 성형수술로 흉측하게 변해버린 그녀를 보고 공포에 질려 결국 이혼했다. 티비엔 화성인 바이러스 미란다 커와 닮은 사람이 출연했다. 미란다 커처럼 하고 다니는 이유에 대해 설명했다. 눈, 코 외에는 전혀 손대지 않았다. 볼에도 다 살이다 라고 답했다. 이어 성형 수술하기 전에도 성형 의혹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주변에서 다들 하지 말라고 했다. 성괴, 성형괴물 라는 소리 듣고 싶냐고 했지만 내가 미란다 커랑 더 닮고 싶고 서구적으로 생기고 싶어서 성형 했다고 밝혔다. 제임스는 항상 자신의 얇은 입술이 불만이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스스로 평범하고 지루하다고 느꼈다. 할리우드 유명인들의 볼륨감 있는 입술을 닮고 싶었던 그는 십육 세의 입술에 처음 입술 필러 시술을 받았다. 입술에 약물을 주입해 부피를 부풀리는 시술이다. 너무 많은 약품을 주입한 탓에 입술에 멍이 들고 한쪽에선 약품이 흘러나오기도 했다. 팽팽해진 바깥쪽과 반대로 입술 안쪽은 부작용으로 푹 꺼져버렸다. 가족, 친구는 제임스를 무척 걱정하고 있다. 그의 입술이 터지거나 뚝 떨어져 버릴 것만 같다고 전했다. 그는 나에게 쏟아지는 관심이 좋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나를 다시 돌아볼 때 희열을 느낀다며 원래 모습보다 오히려 지금 모습이 편안하다. 수술을 멈추지 않을 생각이다고 말했다. 그는 입술 필러 외에 코 수술 이 회, 볼과 턱 필러, 엉덩이 확대 수술도 받은 상태다. 수술에 들어간 돈은 약 이천만 원이다. 제임스는 그의 sugar daddy들이 수술비를 대주었다고 밝혔다. 최근 그는 엄지발가락을 펴는 수술을 알아보고 있다. 엄지발가락이 원하는 모양이 아니라 맨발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이라며 그 이유를 설명했다.